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6월 7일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넥스트아이인데요. 이 종목은 이준석 관련주이고요. 최근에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대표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관련주의 주가도 상승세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넥스트아이 지금 패턴이 나온 모습인데요. 상한가 4일 눌림 패턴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4일째 되는 날 고가 20% 이상 양봉이 나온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4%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같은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몇 종목 살펴보시면 예전에 앤디포스에서 나왔고요. 상한가 4일째 되는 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상한가 나왔었고요. 현대바이오 이 종목도 상한가 4일 눌림 패턴 뒤에 다음날 관심 종목이었었는데요. 종가는 음봉이지만 장중에 고가 12.48%까지 상승 흐름이 잘 나왔습니다. 또 알로이스 이 종목도 관심 종목이었었는데요. 역시 상한가 4일 눌림 패턴 뒤에 다음날 고가가 8.24%까지 상승 흐름을 주었습니다. 이 종목 넥스트아이도 같은 패턴이고요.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바닥권에서 큰 상승이 나오고 눌렸다가 이 전고점 자리를 대량 거래를 수반한 상한가로 돌파를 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데요. 이 상한가 이후에 단기가열 지정이 되면서 3거래일 동안 단일가 거래가 되었는데요. 정상 거래가 된 금요일장에서 이런 역사적 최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장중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윗꼬리가 좀 많이 길기는 하지만 월요일장에서 상승 시도가 한 번쯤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단일가는 1% 정도 올라 있는 상황인데요. 장중의 대응 방법은 장 초반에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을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타이밍 한번 나오게 된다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연제약인데요.
이 종목은 금요일장에서 장 후반에 급등이 나오면서 거의 장중 상한가까지 근접을 했다가 내려온 상황인데요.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런 급등이 나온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 다음날 가상주가를 입력을 해보면 월요일장에서 볼밴 상단까지 대략 9% 정도 이런 이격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런 패턴 볼밴 상단 이 목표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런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제가 처음에 이수앱지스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패턴, 다음날 관심 종목이었는데 장중 고가 10.11%까지 나왔고요. 이후에 이 볼밴 상단 터치하는 흐름 나왔었고요. 이후에도 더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크라운 제과, 이 종목도 관심 종목이었었는데요. 이 볼밴 상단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패턴, 다음날 고가가 21.81%까지 큰 상승이 나왔던 모습이고요. 또 휴온스 글로벌, 이 종목도 관심 종목이었죠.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패턴, 다음날 고가 13%까지 역시 볼밴 상단 목표치 터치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이연제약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단일가가 좀 많이 빠졌죠. 3% 정도 꽤 하락폭이 깊은데요. 그래서 시가가 낮게 출발하게 된다면 월요일장에서 금요일장에서 만들었던 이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의 양봉 갭자리죠. 금요일장의 종가까지 올 가능성은 꽤 높기 때문에 이 자리를 1차 목표치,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2차 목표치로 해서 대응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양봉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수반이 되고 있고요. 현재 위치가 역사적 신고가 근방입니다. 이 37,660원이 역사적 신고가였었는데요. 바닥권에서 이 자리를 돌파했다가 밀렸는데 이 아래에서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면서 지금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끼가 좋은 종목이죠. 올랐다면 거의 장중에 20% 상승 흐름이 잘 나오는 종목이고요. 또 한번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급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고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윌비스입니다. 이 종목은 금요일장에서도 관심 종목이었는데요. 지금 차트의 위치가 고점에서 계속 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 이런 고점들을 금요일장에서 완성 캔들로 돌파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음날 시가가 굉장히 낮게 출발하면서 좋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이 매도 물량을 모두 잡아먹으면서 다시 개파락 양봉 캔들로 거의 종가 기준 고가까지 다시 올려놓은 모습입니다. 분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크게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나왔는데요. 이 전고점 자리를 조정을 받으면은 이 전고점 자리를 돌파한 흐름이 나오고요. 이후에 돌파를 했다가 조정이 나오면 저점을 높이죠. 이전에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지지를 바꾸서 다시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고점을 돌파하죠. 이전에 고점 자리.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데 다시 이전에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조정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전에 고점을 돌파한 흐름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데 다시 저점을 높이고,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데 다시 상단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또 거래가 붙으면서 위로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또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번 월요일장에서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단일가는 초반에는 거의 1% 정도 하락하고 있었는데요. 마지막 종가에 보합에 맞춰놨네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알루코인데요. 이 종목은 움직임이 제가 자주 봤었는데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근데 주가의 위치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만들어졌는데요. 이전에 상한가 4방을 치면서 급등이 나왔었고요. 이후에 조정을 받았는데 이 장기간에 걸쳐서 이 전고점 아래에서 수렴을 하면서 오랜 기간 박스권 형태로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금요일장에서 이 5870원 전고점 자리 바로 아래에서 종가를 만들면서 마감을 했고요. 시간의 단일가 지금 3% 정도 6020원 3% 정도 상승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좀 볼까요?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이 자리죠. 이전에 전고점 그리고 6,000원 라인, 이 자리가 강력한 저항 구간이었습니다. 이전에 이런 급등이 나왔을 때 계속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었고요. 6,000원 자리가. 그리고 6,000원 자리를 이탈하고 나서 다시 올라올 때는 이 6,000원 자리가 계속 저항이었죠. 이런 꼬리를 달고 밀렸었고요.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그 아래에서 굉장히 힘을 축적하고 나서 이 저항을 돌파할 힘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에서 시가가 지금 6,020원인데요. 시가가 이러한 가장 큰 저항대 거의 그 부근이죠. 전고점은 돌파하는 흐름이고 이런 강한 저항대 부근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만약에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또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한국석유와 중앙에너비스인데요. 이 두 종목은 유가 관련주이고요. 최근에 유가의 흐름이 연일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 관련주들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같이 놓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패턴은 이날 고가 20% 이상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4% 이상 역시 상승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예전에 한국파마에서 나왔고요. 공략을 했죠. 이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가 14.76% 나왔고요. 또 최근에 EID도 관심 종목으로 공략을 했죠. 이날 고가 20% 이상 장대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다음날 고가 9.19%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이고요. 지금 1차적인 목표치, 이때 대량 거래를 수반한 이런 양봉이었는데 이 양봉의 갭자리 채우지 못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목표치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대장으로 좀 더 강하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시간의 단일가는 일단 중앙에너비스가 좀 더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가 보고서 시가 강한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중앙에너비스도 지금 보시면 역시 이날 고가 20% 근접하는 장대 양봉 뒤에 거래가 감소하면서 거의 시가 부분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 역사적 신고가가 24,100원 라인, 이 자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월봉으로 볼까요? 이 자리인데 지금 현재 거래량, 이전의 거래량을 압도하는 수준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도 꽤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다음 주 월요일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